구독은 필수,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싫어요는 no no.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뭐 무늬오징어 에깅이나 아니면 지금 볼락 시즌이죠. 볼락 시즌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참돔 타이라바를 할 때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 FG노트 매듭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요 합사 원줄이 있습니다. 원줄이 있고 저희가 사용할 카본, 쇼크 리더로 쓸 카본입니다. 일단 영상에서 시인성을 위해서 둘 다 약간 두꺼운 라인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낚싯대에서 나오는 이 원줄, 이 끝부분을 일단 아래쪽에 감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고 풀 때 시계 방향으로 풀겠습니다. 그래서 라인 홈에 잘 들어가게끔 하고 똑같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서 풀 때는 시계 방향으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낚싯대에서 온 원줄이 요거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낚싯대 원줄에서 왔고 쇼크 리더를 이쪽에 이제 같이 라인이 올라타게끔 매듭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매듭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오고, 자, 이렇게 해서 이 쇼크 리더가 이 원줄이 너무 팽팽해도 매듭할 때 좀 약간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튕기면 튕길 정도로 살짝 느슨하게 준비를 해주시고 교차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교차한 거에서 위아래, 위아래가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일단 위에서 지금 나왔고요. 이렇게 다음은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위쪽으로 이렇게 가고 다시 아래쪽으로 좀 두 세트죠. 이렇게 해서 총 여덟 세트에서 열 세트를 하겠습니다. 자, 위, 아래, 아래, 그 다음에 위, 아래, 그 다음에 다시 요 라인이 꽈져서 지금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다시 위, 아래, 또 위, 아래. 이게 지금 여섯 번입니다. 위, 아래, 일곱, 위, 아래, 여덟, 위, 아홉 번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 요 합사가 카본을 타고 올라온 거 잘 보이시죠? 일단 일 차 매듭을 여기서 이제 매듭을 짓고 이 차 매듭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살짝 일반 매듭을 한번 쳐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일반 매듭을 쳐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라인을 풀겠습니다. 풀 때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주고요. 여기서 쇼크리더, 이 쇼크리더 부분에 이 끄트머리는 다시 위쪽으로 감아주고요. 잡아준다고 그냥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합사 원줄 부분을 시계 방향으로 풀어주고 이 아래쪽에는 다시 요 쇼크리더, 카본 쇼크리더입니다. 이 쇼크리더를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이 원줄, 합사 원줄과 이 카본 쇼크리더 끄트머리죠. 이게 지금 한 라인으로 같이 가 있고 지금 원줄 이 끄트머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프 히치라고 하는 일반 매듭으로 위로 한번, 일반 매듭입니다. 일반 매듭 이렇게 해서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아래쪽으로 하프 히치 해주시고 요거는 한 네 번에서 여섯 번, 다섯 번만 해주겠습니다. 보통 뭐 작게 하시는 분들은 뭐 두 번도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다시 위로 세 번, 다시 아래로 이렇게 해서 네 번, 그리고 다시 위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쇼크리더 끄트머리 빼서 끝라인 커팅해 주시고 커팅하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합사, 끄트머리로 합사 원줄 부분에 다시 하프 히치 두 번 정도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이렇게 해서 해주신 다음에 흔히 이제 저는 안 돌리기라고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라인을 이 두 개를 같이 잡은 상태에서 세 바퀴, 둘, 셋, 이렇게 이제 세 번 안 돌리기를 한 거를 당겨서 매듭을 쳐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라인 지금 살짝 좀 두꺼운 걸 써서 이것도 끄트머리를 바짝 잘라 주시고요. 보시면 원줄과 카본의 쇼크리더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매듭은 뭐 아주 나이스하진 않지만 뭐 초보자가 한 거 치고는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절대 이거 안 풀립니다. 그래서 쉽게 FG노트 한두 번만 연습하시면 누구나 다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떼고, 자, 이렇게 해서 라인을 이제 당겨주게 되면 이제 쇼크리더 매듭이 FG노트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